2023년 5월 30일 화요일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잠언 19장 5절, 9절, 28절 읽겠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는 피하지 못하리라. 9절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28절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아멘. 오늘은 잠언 40째 시간 거짓 증인에 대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잠언 19장에서 거짓 증인에 대한 말씀이 세 번이나 나와서 거짓 증인에 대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거짓 증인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는 거죠. 5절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9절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똑같은 말씀을 두 번 반복한 거죠. 29절에 가보면 정의를 업신여기는 망령된 증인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망령된이라고 번역한 원어 벨리알이라고 하는데 벨리알은 무가치 무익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망령된 증인은 무가치한 증인, 무익한 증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증인으로서의 가치와 증인으로서의 유익이 뭘까요? 진실을 증언해야지 증인은 가치 있고 유익한 겁니다. 법정에서 증인이 선서할 때 뭐라 말합니까? 나는 오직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서합니다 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증인이 진실을 속이고 거짓을 증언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증죄로 처벌되죠. 망령된 증인은 5절, 9절에서 언급한 거짓 증인인 겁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corrupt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망령된 증인을 부정한 증인, 타락한 증인으로 표현을 했어요. 진실만을 말해야 할 증인이 부정하고 타락하여져서 거짓된 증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거짓 증인에 대한 말씀이 세 번이나 나왔다는 건 진실된 증언을 하지 않고 자기 이익, 사욕을 따라 거짓된 증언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뇌물을 받고 거짓 증언하는 사람이 있는 건 옛날이나 지금이나 많이 있는 일이고요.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거짓말로 고자질하여 미운 친구를 골탕 먹인다던가, 때린 가해자가 상대방이 먼저 쳤다고 거짓말을 하여 피해자를 고소하는 일도 있고요. 거짓 증언을 하는 거죠, 다들. 역사마저도 거짓 증언으로 날조되는 일이 많아요. 역사는 가장 진실만을 남겨야 하는 거지만 어떤 역사가는 전쟁에서 이긴 승자를 미화시키고 권세자들 입장에 좋게 내용을 바꿔서 기록하기도 하잖아요. 잠언 19장은요, 그런 거짓 증인들을 향하여 반드시 하나님이 벌을 내려 망하게 하신다고 가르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안다면 정신 바짝 차리고 거짓 증언하지 말아야 하겠죠. 안 그랬다가는 하나님께서 그 위증죄를 물어 벌을 내리실 겁니다. 특히나 그리스도인은요, 이 거짓 증인의 위험성에 대해서 더 깊이 파고 들어가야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뭡니까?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라는 거죠. 증인. 누굴 만나든지 복음 앞에서 가장 진실된 증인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죠. 그런데요, 만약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 그대로 전하지 않고 성경을 왜곡하여 예수를 거짓되이 증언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일이 나겠지요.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JMS, 구원파와 같은 이단들이 전하는 복음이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거짓 증언 듣고 지옥 떨어진 영혼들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짓 복음으로 성령을 훼방하는 위증죄는요, 천국 법정에서는 그 죄를 아주 무겁게 물어 최고형인 영원 형벌로 다스리는 거예요. 꼭 이단이 아니더라도 기존 교단 교회에서도 얼마든지 거짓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부러 거짓 증인이 되려고 한 건 아니지만 자기 머리로 성경을 잘못 풀다가 복음을 왜곡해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 앞에서 거짓 증인이 되지 않으려고 조심을 많이 해야 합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먼저 복음의 경계선을 확실하게 그어서 성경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애써야 합니다. 성경에서 벗어난 순간 나의 증언이 거짓될 수 있다. 이러한 경계심을 가져야 해요. 그리고 성경 말씀 가지고 이제 가는데 성경 속의 진리를 깨닫고 싶다면 자기의 힘으로 하지 말고 꼭 성령님께 구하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내 생각과 머리로 성경을 건드리다 보면 반드시 탈이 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 성경을 말하려고 할 때는 꼭 성령님이 보여주시는 것만큼만 말하세요. 그 이상을 말하거나 그 이하를 말하지 마시고요. 성령께서 소화하게 하신 진실만큼만 말을 하자는 겁니다. 복음의 진실을 다루는 건요, 수고롭고 조심스럽고 그래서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내 하고 싶은 대로 함부로 달아서 거짓에 빠지는 것보다 훨씬 나은 거죠. 복음의 진실을 증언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러니 성령의 관리 속에서 조심스럽게 진실을 다루는 정성이 필요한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복음의 증인은요, 복음의 진실만을 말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복음의 진실을 증언하지 않고 거짓되이 증언하면 타락하는 겁니다. 망령된 증인이 되는 거죠. 복음을 전할 때는 개인의 사욕이나 사심을 담지 말고 성령의 뜻 안에서만 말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성을 다하여서 진실만을 말하는 이 복음을 많은 영혼들이 듣고 진리를 깨달아서 생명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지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주님 감사합니다. 복음의 증인에게 있어서 진실하게 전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섣불리 복음을 함부로 가위질하지 말고 진리의 틀 안에서 진실만을 정성 들여 말하는 성령의 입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